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검단 신도시 임장.
심시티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제가 해봤던 심시티는 구십삼 년에 발매된 두 번째 시리즈 심시티 이천이었던 것 같은데 당시에 한창 인기를 끌었던 기억이 납니다. 심시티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의 게임인데 도시를 건설하고 활성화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른 게임처럼 한 단계씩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거나 상대방과 겨뤄서 이기는 게 목표가 아닌데도 이천십사 년까지 정규 여섯 번, 기타 여섯 번 시리즈 개편이 있었고 아직도 마니아층이 있는 게임이죠. 게임을 시작하면 허허벌판에 건설을 위한 소량의 자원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시설을 원하는 순서에 따라 도시를 건설해 나가죠. 먼저 집과 도로를 건설하고 학교와 상업시설, 직장과 문화시설, 오락시설 등을 차례로 늘려갑니다. 그러다 보면 인구가 발생하고 인구가 넘치게 되면 또 옆 도시로 확장을 하면서 게임이 진행되죠. 그런데 시설의 종류나 순서를 잘못 건설하게 되면 인구가 발생하지 않아 실패한 시설이나 도시가 되고, 그러면 비용만 발생하면서 망한 도시가 됩니다. 게임이 끝나는 거죠. 왜 심시티 얘기를 꺼냈느냐 하면 오늘 살펴보는 검단 신도시가 꼭 누군가 플레이하고 있는 심시티 게임 같았기 때문입니다. 검단뿐만 아니라 도시를 건설하는 모든 지역은 심시티 게임과 같은 원리가 적용되긴 하지만 거주시설은 물론이고 교통, 교육, 상업, 직장 등 다양한 시설이 이 정도 규모로 들어오고 있는 지역은 이기 신도시 마지막 주자인 검단 신도시 말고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죠. 또 한 가지, 오늘 검단 신도시를 돌아보게 된 이유는 지난주 콘텐츠였던 코로나 이후 어디서 뭐가 뜨고 있을까 에서 인상 깊은 증가율을 보였던 인천 서구 아라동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오늘 둘러보는 일 단계 검단 신도시가 아라동에 해당합니다. 아라동은 전국 행정읍면동 삼천팔백오십 개 중에서 전년 대비 증가한 점포수로 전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증가율이었는데 무려 천이백구십육 퍼센트로 나타나 이 위를 차지한 하남 위례동 백오 퍼센트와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른 신도시도 상가가 많이 늘기는 했지만 천 개가 천삼백 개가 되는 것과 이십 개가 삼백이십 개가 되는 것은 똑같이 삼백 개가 늘었다고 해도 느낌이 다르죠. 동탄 칠 동이 천이백구십팔 개에서 천육백사십일 개로, 미사 일 동이 천삼백이십 개에서 천육백사십육 개로 변하는 동안 아라동은 고작 스물세 개 점포가 삼백이십일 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데이터나 작업 과정에 문제가 있었는지 의심할 정도로 급성장했죠.
그래서 오늘은 아라동 상업시설이 왜 이렇게 급증했는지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 주변 아파트 단지와 상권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검단 신도시의 전체적인 개발 계획과 토지 용도에 대해 살펴보면, 신도시 일 단계는 개발 계획이 잡힌 전체 영역의 동쪽편에 속하는 아라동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입주를 시작하여 이천이십삼 년 전후로 완료 예정인 지역이고 오늘 돌아보는 지역입니다. 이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준공 예정인 전체 개발 계획상 북쪽에 속하는 지역입니다. 올해 초 제일풍경채 아파트와 삼, 사월 힐스테이트, 우미린 육 차, 금강펜테리움 청약 경쟁으로 뜨거웠던 지역이기도 하죠. 그리고 삼 단계는 아직 삽을 뜨지 않은 원당지구의 남쪽에서 서쪽으로 길게 위치하는 영역입니다. 이 중에서 서서히 모습이 갖춰지면서 윤곽을 나타내고 있는 일 단계 지역이 오늘 둘러볼 지역인데요. 다시 이 지역의 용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영역의 중심부에 일반 상업지역이 위치합니다. 나중에 다시 언급하겠지만 이 지역이 거의 유일하게 상권으로 형성될 중심 상업지로 보이고요. 인천 일 호선이 연장되면서 가칭 일공일 역의 위치로 낙점된 것도 이 중심부 상업지역입니다. 그 바로 아랫부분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인천지방법원 북부지원과 인천지방검찰청 북부지청이 예정된 준주거지역이고요. 가장 아랫부분에 형성된 준주거지역은 물류 유통시설 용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검단 이 고등학교, 이음중학교, 이음초등학교 부지와 아라고, 아라중, 검단 일 초등학교 부지, 그리고 한별초, 해듬초 부지 등의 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상업용 부지가 있지만 녹지, 공원, 하천 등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영역은 전부 주거단지로 보면 되죠. 아파트 단지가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전까지 사용이 승인된 단지가 호반, 금호, 푸르지오, 한신, 한내들, 우미린, 디에트르 등 열두 개였고요. 백사십삼 개 동 총 세대수로는 만 삼천이백구십삼 세대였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약 삼만에서 사만 명의 거주 인구가 늘었다는 뜻이죠. 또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걸쳐 새로 입주될 단지가 열다섯 개, 백이십사 개 동, 만 천삼백삼십이 세대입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 일 단계인 아라동 지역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약 삼 년 사이에 이만 오천 세대, 칠만에서 팔만 명 가까운 거주 인구가 늘어날 예정인 거죠. 구체적인 숫자로 살펴보니 꽤 규모가 크죠.
오늘 조사 순서는 풍무고등학교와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 방면으로 진입하여 예미지 트리플 에듀에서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대광 로제비앙을 둘러보고 다시 검단 이 고등학교 이음중 이음초 예정 지역으로 내려와 금호어울림센트럴 아파트를 둘러봅니다. 여기서 우미린더시그니처 아파트까지 살펴본 뒤에 맞은편 푸르지오더베뉴 아파트 방면을 둘러보고 파라곤보타닉파크까지 찍습니다. 다시 한별초등학교 방면으로 내려오면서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를 둘러보고 내년 십이월 예정인 안단테 공사 현장 방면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아라동의 중심 상업지역을 크게 한번 돌면서 상권을 살펴볼 예정이고요. 하천 방면으로 내려와 이십사, 이십오 년으로 예정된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 일, 이 차를 지나 한신더휴 아파트에서 이편한 세상 어반센트로 건설 현장을 잠깐 살펴본 뒤에 다시 유승한내들에듀파크 단지를 둘러봅니다. 한내들 아파트 단지 중간쯤에서 해든초등학교 방면으로 방향을 돌려 디에트르더펠리체, 파라곤 센트럴파크, 호반써밋프라임뷰까지 쭉 살펴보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예정인 우미린 파크뷰 일, 이 차를 끼고 돌아 완공 단계에 들어간 신안인스빌어반퍼스트, 대성 베르힐, 모아 미래도 엘리트파크, 예미지 퍼스트폴의 사이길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검단 엘에이치 이십 단지 방향으로 올라가 디에트르 리버파크, 우미린 더 헤리티지, 모아엘가 그랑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되었거나 건설 중인 일 단계 단지는 거의 대부분 포함하였습니다. 지금 보는 아파트 단지는 예미지 트리플 에듀 단지의 동북쪽 사이드인데요. 우측으로는 대광 로제비앙 단지가 보입니다. 각각 이십이 년 유월과 칠월 준공이기 때문에 정말 따끈따끈 막 오픈한 아파트 단지고요. 디에트르 더힐이 구월 준공하면 이십이 년은 무게중심이 이쪽 단지들로 쏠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아파트 단지 입주도 막 시작하는 무렵이어서 건물 일 층 상가들은 빈 상태고요. 아파트 매매 물량은 없고 백십 제곱미터 기준으로 전세가 삼 점 사억 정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미지 트리플 에듀 단지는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길 끝에서 대광 로제비앙 단지로 진입했습니다. 단지 오른편은 일부 산으로 둘러싸여 자연스러운 산책로가 되어 있고요. 놀이터와 분수대, 커뮤니티 시설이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디에트르 방면으로 올라가는 길가 상가들은 예미지와 마찬가지로 아직 공실이었는데요. 이십이 년 칠월 입주 시기를 생각하면 일정 기간은 부동산이 들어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에트르 더 힐은 구월 준공 목표로 막바지 출입구 공사와 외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유턴하면 주차장처럼 보이는 부지가 보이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인 검단 이 고등학교 부지입니다. 이어서 이음중학교가 나타나고 이십이 년 구월 예정인 이음초등학교 공사 현장도 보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 예미지트리플에듀 단지의 출입구가 보이는데요. 트리플 에듀라는 이름은 아마 초중고등학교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예미지 단지뿐만 아니라 주변 대광로제비앙, 디에트르더힐, 푸르지오더베뉴, 파라곤보타닉파크, 금호 어울림, 우미린 더 시그니처 단지 등이 이 학교들을 둘러싸고 있어 영향을 받습니다. 알다시피 아파트 단지와 학교는 불가분의 관계거든요. 이번에는 예미지트리플에듀 단지로 진입해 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정갈한 느낌을 주고 화려하거나 과하기보다는 잘 정돈된 조경을 보입니다. 아파트 명칭까지 트리플 에듀라고 한 것처럼 이 단지의 특징은 학교와 바로 인접하는 것인데, 다른 높은 아파트 단지들보다 낮은 세 개의 학교로 인해 전망도 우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공사 중인 초등학교 남단의 금호어울림센트럴 아파트로 진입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준공하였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백십일 제곱미터 매매가가 구 점 오억, 평당 이천팔백십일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주변 지역에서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거래 시기에 따라 매매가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장 이 단지가 가장 비싼 단지라고 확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역시 최근에 지은 아파트 단지답게 길이 넓고 조경이 우수하고요. 정원 면적이 넓어서 풀과 나무가 많아 친환경적인 느낌도 받았습니다. 이 단지의 장점은 북쪽으로는 학교가 있고 남쪽으로는 상업시설 밀집지역이 인접해 있어서 위치가 편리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인천 일 호선이 연장되면서 일공일 역이 뚫리면 역사와 가까운 단지로도 손꼽힙니다. 다음은 이십이 년 일월 준공된 우미린 더 시그니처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현재 백십이 제곱미터 매매가가 칠 점 이억, 평당 이천백이십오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인상 깊었던 점은 주민들을 위한 휴게 공간이 요소요소 마련되어 있어서 보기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앉아서 쉬고 커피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 정원이 큼직큼직한 느낌보다는 필요한 만큼 자리를 잡고 있고 놀이터나 휴게 공간이 오히려 넓어서 실용성을 높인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년 팔월 준공된 푸르지오더베뉴 단지인데요. 차도를 두고 우미린 단지와 출입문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예미지 단지처럼 단지의 한쪽 면은 세 개 학교와 마주하고 있고요. 현재 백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매매가 구억, 평당 이천칠백삼십만 원 수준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이 밀집한 중앙부는 시설뿐만 아니라 큰 나무들과 폭포, 연못, 휴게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아파트는 정원을 항상 골프장같이 구릉처럼 만들어서 입체적인 느낌과 밝은 느낌을 주는 것 같네요.
아이들을 위한 체험 식물장도 인상 깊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년 오월 준공된 파라곤 보타닉 파크였는데요. 백십이 제곱미터 기준으로 오 점 칠삼억, 평당 천육백구십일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단지의 북서 방면으로 산을 끼고 있고 조경이 수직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단지였습니다. 또 푸르지오 단지와 마주보는 쪽으로 아파트 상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학원, 미용실, 무인 편의점 등 입점을 시작했고 음식점까지 차게 되면 더 활기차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별초등학교를 지나 남단으로 내려오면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가 나타나는데요. 이십일 년 유월 준공되었고 현재 백십 제곱미터 기준으로 팔 점 구억, 평당 이천육백칠십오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도시 지역에서 호반건설은 상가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서밋 일 차 아파트도 물론 그런 경향이 엿보였습니다. 또 단지 내에서 가시권이 굉장히 좋다는 느낌을 받았고 예술품 같은 조형물들이 중앙부뿐만 아니라 단지 전체에 요소요소 자리 잡고 있어서 미적으로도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상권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이십삼 년 십이월 준공 예정인 안단테 아파트 단지가 한창 공사 중이었습니다. 이제 이 지역의 중심부인 상업지역을 둘러볼 텐데요. 범위가 집약적인 데다가 아직 상가 건물도 공사 중인 곳이 많습니다. 영업을 시작한 가게와 건물은 주로 학원, 병원으로 구성된 경우가 많고 아직 분양되지 않은 건물은 병원 입점을 광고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이삭토스트가 입점한 로뎀타워에 도착하면 시설의 활성도나 입지, 앞으로 지하철역이 생길 것까지 고려하면 이 시설이 주변 지역에서 가장 번화한 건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른 건물에 비해 대부분의 상가가 입주한 상태고요. 메디컬 빌딩이라고 할 만큼 수십 개의 병원이 입점해 있습니다. 여기서 금호어울림센트럴 아파트의 맞은편 상권으로 이동해보면 지금 당장 주변 지역에서 거의 이쪽 블록만 상권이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상가 건물들이 나타납니다. 아직 일 층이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기는 하지만 점차 음식점과 편의시설이 채워지고 있는 것 같고 위층은 학원과 병원이 계속 보입니다. 주요 브랜드들도 이쪽 구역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상권의 발달 측면에서는 이 포인트가 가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사, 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금강 일, 이 차 펜테리움 더시글로 공사 현장을 지나 한신더휴 아파트로 진입합니다.
이십일 년 구월 준공했고 현재 백팔 제곱미터 매매가 칠 점 오억, 평당 이천이백구십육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하천과 공원을 끼고 있어서 일단 산책로나 전망이 좋은 장점이 보이네요. 내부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특색 있는 놀이터와 조용하다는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더휴 단지에서 조금 올라가면 아라고등학교 맞은편으로 이편한 세상 단지가 이십사 년 이월 목표로 공사 중이고요. 다시 방향을 돌려 내려오면 한신더휴 단지와 같은 시기인 이십일 년 구월 준공한 유승한내들에듀파크 단지가 나옵니다. 매매가도 비슷한 면적에 칠 점 육억 이천삼백오만 원으로 유사한 편이고요. 한내들 아파트는 들어서자마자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는 미니 워터파크가 개장했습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피서를 즐기고 있었고요. 방금 살펴봤던 한신더휴와 한내들 단지는 좀 더 나이가 어린 유아 아동기 자녀를 가진 부모들에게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해든초등학교에서 다시 동쪽으로 방향을 잡았는데요. 이십이 년 이월 준공한 디에트르 더 펠리체로 진입했습니다. 현재 백구 제곱미터 매매가 육 점 일육억, 평당 천팔백육십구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둘러보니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 단지의 조경이나 아이들 놀이터, 휴게 편의시설 등은 큰 차이가 안 느껴질 정도로 퀄리티가 다들 높았는데요. 디에트르는 검단 신도시 내 다른 시리즈의 단지에서도 세련되고 도시적인 이미지를 추구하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내부까지 둘러본 마지막 단지는 호반써밋 프라임뷰였습니다. 이십이 년 오월 준공했고 아직 매매를 위한 매물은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호반건설이 지은 다른 단지들처럼 조형물의 디테일이 돋보였고 주민들을 위한 휴게 공간이 충분해 보였습니다. 역시 상업시설과 휴게 공간을 빼는 것과 예술적인 감각 부분은 일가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십삼 년 칠월 예정인 우미린 파크뷰 일, 이 단지가 한창 공사 중이었고요. 이십이 년 칠월 준공인 신안인스빌 어반퍼스트도 거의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직 매매는 등록되지 않았고 전세는 호반 서밋과 유사한 백구 제곱미터에 삼 점 이억 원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주거지역으로 설정되어 물류 유통시설이 예정된 지역에는 현대건설 주도의 쇼핑시설이 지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돌아오는 방향에서는 이십이 년 십일월 대성 베르힐, 이십삼 년 시월 예미지 퍼스트포레, 이십이 년 시월 모아 미래도 엘리트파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에이치 이십 단지를 지나 이십이 년 시월 예정인 디에트르 리버파크와 우미린 더 헤리티지, 이십삼 년 일월 예정인 모아 엘가 그랑데까지 막바지 공사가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그 뒤 넓은 부지로는 이십육 년까지 호반써밋 삼 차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니 향후 몇 년간은 공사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오늘은 상권보다는 주거 단지를 중심으로 부동산 조사를 했는데요. 준공된 시기와 입지, 주요 시설과의 거리 등이 집값에 미치는 영향이 흥미로웠습니다. 물론 브랜드에 따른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옆 단지임에도 몇억 원씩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외부 시설 요인이 작용하는 것 같았습니다. 또 상권 측면에서는 새로 형성기에 있는 상권에서 어떤 시설이 가장 비싼 랜드마크 시설이 되느냐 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대부분 상권 형성기에는 월세 부담으로 입점을 꺼리지만 막상 상권 형성기에 있는 지역에 가보면 선점 효과 또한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상가 건물들이 계속 준공하면서 기존의 손님들이 몰렸던 시설과 새로 생기는 시설 간의 어떤 경쟁 관계 또는 공생 관계가 나타날지도 계속 주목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향후 몇 년간 주거용이든 상업용이든 부동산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발달할지 함께 검단 신도시를 주목해 보시죠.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